자, 오늘 플레이할 개발할 게임은요, 바로 또 재미난 실험을 하러 들어온 쉐어의 브레인롯 훔치기. 오늘도 한번 접속을 해봤는데요. 지금 보면은 벌써부터 뭔가 좀 심상치가 않죠, 그쵸? 왜 이러고 있냐면은 3분 뒤, 약 3분 뒤에 캔디가 시작되기 때문에 일단은 캔디 라바카를 노리려고 한번 요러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오늘은 여러 시크릿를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실험을 할 건데 기대가 되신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, 첫 번째 실험은 과연 만로복스를 쓰면은 얼마나 많은 시크릿을, 얼마나 좋은 시크릿을 얻을 수 있을 것이냐, 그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<laughs> 바로 서버 럭키 4배까지 야무지게 딱 구입해주면서 30분 동안 서버 럭키. 바로 두 번째 실험 갈게요. 이거 캔디 이벤트 시작하자마자 라바카를 소환하면은 과연 <laughs> 캔디 라바카가 나올 것인지. 자, 9초, 8초, 7초, 지금부터, 그치? 지금부터 해야 딱 맞을 것 같은데? 자, 합체. 자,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아, 살짝, 살짝 타이밍이 조금 늦긴 했지만, 자, 과연 캔디 라바카가 뜰 것인지. 도대체 지금까지 보낸 라바카가 몇 마리인지 모르겠는데요. 캔디 라바카 떴으면 좋겠거든요. 근데 사실은 캔디보다 레인보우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, 자, 과연 레인보우 라바카, 캔디 라바카 뜰 것인지, 뜰 것인지, 이거 아니죠? 예, 이 친구, 아, 안 돼! <laughs> 또 안 떴어, 또 안 떴어. 와, 진짜 안 뜬다. 아니, 캔디도 안 묻는단 말. 아니, 잠깐만. 침팬지니 바나니니. 아니, 네가 묻으면 어떡해. <gasps> 또 운석까지 맞았네? 오, 일단은 요 친구 딱 데려가 주면서, 오케이. 근데 이따가 해볼 실험 중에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좀 질문해 주신 게 있는데 저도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. 어떤 거냐면은 이 라바카를 삼각형으로 만들어서 소환을 하는데 라바카가 아니라 로스 트랄레리토스 요 친구로 하면은 소환이 될 것인지 저도 그거 궁금해가지고 이따 해보려고 하는데 혹시 모릅니다. 혹시 몰라요. 왜냐면은 이 라바카 삼각형으로 소환하는 거 찾는 것도 개발자님이 꽤 오랫동안 아무도 몰랐다고 하더라고요. 이미 나와 있었는데 그런 거 보면은 Easter egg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따가 해보는 걸로 하고. 아, 예, 잠깐만요. 근데 지금 몇 분 지났지? 아니, 야, 지금 6분 지났는데 어떻게 뭐 신화 등급도 안 뜨는 거 아니야 이거? 뭐 어랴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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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니, 로스 트랄레리토스, 아니, 요 친구 뜬다고요? 에? 아, 근데 레인보우가, 아, 일단 운석, 일단 운석. 아니, 캔디도 안 맞았어. 아, 운석, 운석, 저기 운석 친구요. 하늘이시여, 제발 운석, 운석 친구, 운석 친구, 여기에요, 여기에요. 아, 안 돼, 안 돼. 이 이상 가면, 아, 왜 네가 맞냐고, 네가 맞냐고, 왜 네가 맞냐고. 아, 이거, 야, 근데 오늘 운 뭐냐 이거? 아니, 바로 이 친구가 뜬다고요? 와, 대박. 근데 시크릿은 지금 신규 시크릿 뽑아야 되거든요. <laughs> 아, 신규 시크릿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, 아, 로스 트랄레리토 저 친구로는 좀 만족이 덜 된다. 오, 일단 신화. 요 친구, 아, 근데 30K니까, 30K니까 될 거 가지 말고. 하하, 코코판토 엘레판토. 아, 오, 아, 야, 근데 <laughs> 운송 받아도 40K밖에 안 돼요. 아, sorry, sorry, sorry. 코코판토 잘 가라. 아니, 근데 이거 지금 4연속 운석 실화야? <laughs> 아니, 아니 이 정도면 내 로스토랄라리토 그 친구한테도 운석 맞게 해줄 법한데. 아, 이게 머선 똥손이고 이거. 오, 아, 다이아 <laughs> 다이아, 잠깐만, 다이아. 아니 캔디, 아니 캔디 좀 나오지. 아니 다이아. 와, 아니 근데 뭐야 이거? 시크릿 두 친구 나온다고요? <laughs> 잠깐, 몇 분 남았지? 상점에서 보면은 야 15분밖에 안 됐는데 어떻게 시크릿 두 친구가 나오냐. 와, 오늘 뭔가 좀 되는 날이다. 오늘 되는 날이어가지고 이거 신규 시크릿 한번 노려봐도 될 것 같은데. 오, 근데 뭐야 이거? 아, 캔디 아우라 이제 3시간에 한 번씩 할 수 있게, 아, 이렇게 패치가 됐구나. 3시간이면 잠깐만, 아직 한참 멀어. 오, 아, 다이아몬드 코코판토 엘레판토. 아, 요 친구 15K. 잘 가라. <laughs> 잘 가고. 야, 뭐야 이거 캔디 끝나니까 왜 마구마구 나와. 와, 드라랄라 드라랄라. 요 친구도 아, 일단은 데려가진 않습니다. 50K. 오케이, 50K. 20분 만에 이 시크릿 4 braingot. 야, 느낌 좋아요, 느낌 좋아요. 딱 신규 시크릿만 나오면 되는데. 이거 뭐야? 왜 갑자기 새가 이렇게 많이 나와? <laughs> 아, 잠깐만, 내 꿈, 내 시크릿 꿈 날려버린다는 거, 그런 거 아니겠죠, 그쵸? 에이, 그런 거 아니겠지. 첫 번째 30분 서버럭키 동안에는 2 시크릿이랑 6 braingot 이렇게 떴거든요. 자, 과연 다음에는 어떤 친구가 뜰 것인지 또 30분 가겠습니다. 이거 로벅스 얼마 남았지? 아, 이거 쓰면 이제 8,000 로벅스. 아, 아직 많이 남았네. 아, 좀 많이 남았는데. 아, 근데 제가 서버럭키 진짜 많이 써봤잖아요. 이거 첫 번째 30분에서 너무 잘 나왔어. two secret 이게 말이 안 되거든. 아, 이거 왠지 가면 갈수록 시크릿 안 나올 것 같은데. 아, 아니야, 나 똥손 쉐어가 아니라 황금손 쉐어. 이거 라그란데 요 친구도 두 친구도 뽑았는데, 그치? 야, 잠깐만. 아, 근데 라바카 한 친구도 소환하고 싶은데? 1 밀리언 요 친구밖에 없나? 아, 가자, 가자, 가자. 내가 캔디로 바꿔줄게. 내가 레인보우로 바꿔줄게. 아, 살짝 자신 없긴 한데. 자, 또 갑니다. 지금 캔디 아우라 남기까지 25초. 시간 잘 맞춰서, 시간 잘 맞춰서 한 8초. 지금부터 하면은 왠지 될 것 같다. 와, 다이아 라바카랑 그 다음에 지금 1 밀리언 라바카 두 친구를 왜 안 돼요? 저기요. 저기요. 아, 타이밍 놓쳤잖아. 이거 왜 안 돼요? 지금 캔디 시작됐는데. 아니, 이 소들 눈빛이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는 그런 눈망울인 것 같아요. <laughs> 잠깐만. 아니야, 나 할 거야. 나 믿어. 나 못 믿어? 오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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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야, 됩니다. 살짝 늦긴 했는데, 살짝 늦긴 했는데. 와, 안녕 캔디 라바카. <laughs> 야, 좋아요, 좋아요. 자, 운석 다시 소환하고 다시 한 번 더, 다시 한 번 더 갑니다. 아, 당당하게 뛰어갈게요. 너에게 뛰어갈게. 레인보우 라바카, 캔디 라바카. 아, 그리고 이 친구는 시크릿 나온 걸로 치지 않을게요. 그냥 소환해서 부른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나온 시크릿은 아니고. 제발 일곱 빛깔 무지개, 일곱 빛깔 무지, 무지 무지 너무해요. 무지 무지 너무해요. <laughs> 또 일반 라바카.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. 레인보우 라바카, 캔디 라바카 포기할까? 포기하지 말까? 포기할까? 포기하지. 아, 잠깐만. 아, 근데 어차피 라바카가 별로 없는. 여기 <laughs> 2.2 밀리언 라바카. 아, 이건 안 돼, 이건 안 돼. 무슨 생각하는 거야? 그냥 나오게, 그냥 나오길 바라자 지금.
아, 골드, 아, 골드 트랄랄레로 트랄랄라. 아, 근데 캔디가 안 묻었다. 캔디가, 아오, 나이스. 야, 운석, 운석, 운석. 야, 운석 묻어서 212K. 아, 근데 살짝 좀 부족하네. 데려가야지 그래도. 아, 신규 브레인갓 너에게 쉐어 본체를 바친다. 본체를 제물로 바칠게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보내버려, 보내버려. 오케이, 쉐어 본체 가고 신규 브레인갓 나와라. 그러지. 그런데 말입니다. 이거 쉐어 본캐의 저주 아닌가요? 아니, 쉐어 본캐 제물로 잘못 바쳐가지고, 아, 캔디 아우라 이거 몇 초 안 남았는데 지금까지 브레인갓 한 친구 나오고 아무것도 안 나온 거 이거 싫어, 이거 실화냐고. 아, 제물 잘못 바쳤어. 아니 캔디 끝났는데. <laughs> 아, 골드 드라네 토르 쪼쪼 뭐 터보 3000. 야, 우리 변기타 조기차. 아, 이 친구 골드로 떴네요. 와, 187.5K. 내 킨데 이거. 아, 오, 아, 야, 잠깐만. 아, 잠시만요. 아, 캔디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. <laughs> 아, 아니 이게 왜, 아니 네가 왜 여기서 나, 그건 아닌데. 아, 좋긴 좋은데. 야, 근데 시크릿 잘 뜨는데요, 그치? 아, 캔디 오징어 너무 아깝다. 일단 데려가주고. 근데 확실히 캔디보다 레인보우가 더 좋네. 레인보우 오딘딘딘둔 750K 달러. 하지만 캔디는 300K 달러. 야, 레인보우. <laughs> 레인보우가 나와야 돼. 자, 두 번째 30분 서버럭키에서는 1 시크릿 3 브레인갓 나왔거든요. 내 시크릿이 또 나왔다. 와, 이거 운이 좀 괜찮았다. 하지만 저는 뭐다? 저는 new secret, 신규 시크릿 좀 원하기 때문에 바로 또 가자. 이번에는 캔디 없이 가볼게요. 그냥 캔디 없을 때 한번 딱 가보면은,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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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아니 잠깐만. 아니 무슨 일이고 오늘 뭐예요? 아, 잠깐만, 오늘 시크릿 너무 잘 나오는데? <laughs> 자, 근데 또 일반이 나와버리네. 와, 근데 이게 진짜 레인보우가 진짜 힘든 게 지금까지 한 1시간 12분 정도 됐거든요. 3 시크릿 12 브레인가 떴는데 단 한 개도 레인보우가 안 떴어. 와, 이거 레인보우 진짜 시크릿이나 레인보우 브레인가 갖고 계신 분들은 운 진짜 좋은 거예요. 오오오오. 아, 일반, 와, 우리 변기 타조 친구 나왔다, 그치? 터보 3000. 와, 이게 일반이 나오네. 이 친구 레인보우로 진짜 갖고 싶은데 어쨌든 환영하고. 오케이. 야, 다이아몬드 트랄랄레로 트랄랄라. 야, 다이아가 나와버렸네. 다이아. 아, 근데 아무리 이 트랄랄레로가 다이아여도 75K이기 때문에 잘 가라. <clears throat> 오, 잠깐만. 이 친구 익숙한 뒤통수. 야, 익숙한 뒤통수의 향기, 냄새가 나는데? 오딘딘딘은 아니야. 아하, 레인보우가 아니어가지고 그냥 지나칠 뻔했네, 그치? 일단 그 지나치는 거 맞습니다. 75K. 그래도 브레인갓 등급 또 나왔고요. 좋습니다. 이어서 네 번째 서버럭키 세트 가볼게요. 이제 이거 쓰면은 남은 로벅스, 와, 벌써 5천. 야, 5천밖에 안 남았어? <laughs> 야, 생각보다 금방 쓰는 것 같은데 그래도 평소보다 지금 시크릿이 잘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. 왜냐면은 이거 한 30분짜리 썼을 때 안 나올 때가 더 많아. 근데도 지금 3연속 나왔다. 이거는 좀 대단한 거다. 이 기세를 타가지고 한번 진짜 레인보우 시크릿, 이번에 신규 시크릿 그까지 한번 노려볼 거다. 캔디아우라가 12분 뒤에 시작을 하는데 이거 딱 시작할 때 맞춰서 이번에는 여기서 소환할 거예요. 여기서 레드카펫 위에서 딱 소환하면은 뭔가 좀 느낌 다르지 않을까? <laughs> 아, 이게 별 생각을 다 하게 되는데, 근데 도감 중에 이거 누구지? 이거 브레인가 새로 나왔나요? 왜 나 이거 한 번도 못 봤지? 요 친구가 없어가지고 지금 신규 시크릿을 얻는다고 하더라도 도감을 완전히 다 채우게 되는 게 아닌데 아시는 분들은 좀 댓글 부탁드리고요. 야, 시크릿 두 친구가 뭔가 좀 여기서 그치 지켜주고 있으니까 와, 뭔가 좀 멋있는 친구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한번 가볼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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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는 친구, 멋있는 친구, 멋있는 둥둥둥 사와. 전혀 안 나와, 전혀 안 나와. 그냥 멋있기만 해. 아, 나왔으면 좋겠는데. 야, 이거 너무 소식이 없는데 지금 벌써 한 9분 지났는데?
안녕하세요.
오, 말하는 순간 뭐야? 아, 너 내 말 들었니? 아, 내 말 들었어? 아, 근데 나올 거면 레인보우로 나와야지. 아, 골드 오딘딘딘둔 그냥 보내. 오, 야, 멋있게 통과하기. 멋있게 통과하기. 그렇지. 라바카 사이로 딱 통과해 주면서 잘 가고. 야, 이거 뭐야? 야, 거짓말이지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골드 오딘딘딘 뭐야? 아, 또 나왔다고요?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아, 왜 골드만 나오냐, 골드. 와, 아무리 내가 귤을 좋아해도 그렇지 자꾸 감귤색만 나오네. 확실히 오늘 좀 뭔가 터질 것 같은 게 이 브레인갓 등급 중에서도 오딘 딴딴딴 요 친구는 그래도 확률이 좀 낮은 확률로 나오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골드로 2연속 나온다? 오늘 진짜 진짜 이거 좀 느낌 있다. 못 보겠어, 못 보겠어. 이거 왠지 진짜 신규 시크릿 나올 것 같단 말이야. 지금 나온 것 같단 말이야. 아, 못 보겠어. 한번 슛! 어리야? <laughs> 전혀 아니고요. 오, 캔디아우라 몇 초씩 안 남았거든요? 누구 데리고 가지? 아, 누굴 데리고 가지? 요 친구인가? 요 친구인가? 아, 왠지 오늘 타조 옆에 있는 친구가 마음에 드는데 이 친구로 데리고 갑니다. 이 친구. 야, 운석 맞은 1 밀리언 라바카. 요 친구로 딱 데리고 가주면서 몇 초 남았죠? 4, 3, 2, 1. 간다. 여러분들 좀 간절히 빌어봅니다. 좀 간절히 빌어볼게요. 이거 진짜로 나올 때가 됐거든요. 아니, 이렇게 안 나오면 이거 누가 하는 거야? 여기서 되나? 레드카펫 위에서 될까요? 오, 된다, 된다, 된다. 이게 어쩔 때 되고 어쩔 때 안 돼. 와, 아름답게 올라가는데요. <laughs> 야, 잠깐만. 이 느낌 좋은데? 레드카펫 정중앙에서, 그치? 정중앙에서 굉장히 느낌 좋다. 와, 나 떨려서 못 보겠다. 아, 떨려서 못 보겠다. 어떡해, 어떡해. 이거 진짜 이번에도 안 나오면서 라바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제 다시는 못 할 텐데 여기서 야, 잠시만. 방금 좀 빛났는데 라바카? 아닌가? 아닌가?
아니야.
<laughs> 아니야.
이건 저기요, 이거 꿈이라고 해주세요. 저기요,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해주세요. 어떻게 이렇게 레인보우가 절대 안 나옵니까? 절대 안 나와요. 아니 이걸로 레인보우 나온 사람들 있나요? 이거 와 너무 궁금한. 오, 왜, 트랄라. 아, 예, 아무것도 아무것도. 와, 깜짝이야. 트랄랄라 트랄랄라. 와, 저 친구 운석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고. 근데 나 캔디 도감 거의 다 모았나? 아, 한참 멀었네. 한참 멀었네. 아니 근데 요 친구는 왜 캔디 왜 뒤돌아 있어요? 왜 엉덩이가 아파요? <laughs> 머선 라이언이고 이거. 아니 근데 이런 도감 같은 거 다 모으면은 기지 전체가 그 색깔로 바뀌더라고요. 그런 거 찾아보니까 와 굉장히 멋있던데, 아 근데 이거 도감 모으기가 너무 어려워, 그치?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제가 세계 랭커에서 여기서 지금 안 보인다고 댓글을 좀 써주셨는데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 1등 보세요. 10.72 QA야 QA. 따라갈 수가 없어. 이게 새로운 신규 시크릿이 굉장히 한 50 밀리언 정도 돈을 벌어주는 걸 알고 있는데 그 친구가 나오면서 더 이상 따라갈 수가 없다. 왜냐? 저는 없기 때문에. 하지만 포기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포기하지 않아요. 저한테 구독을 꼭 눌러주셔서 힘을 주셨으면 감사드리겠고요. 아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이제 곧 70만 구독자가 됩니다. 아 진짜 너무너무 너무 감사드린다는 점. 80만까지 한번 가볼 수 있을까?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시크릿 안 나올 것 같네. 아 괜찮아 괜찮아. 재물로 딱 생각하고 서버러키를 바로 쓸 건데 잠깐만 이거 로스트랄리로스 요 친구 한번 삼각형으로 만들어 볼까요? 만들었다가 되면은, 만약에 되면은 서버러키 쓰면은 또 되니까. 아 이거 왠지 개발자님 특성상 그치 secret Easter egg 그런 거 있을 것 같은데 아 있을 것 같은데 되면 대박인데 과연 될 것인지. 로스트랄리로스 삼각형으로 만들어가지고 그치? 자 와가지고 여기서 슛! 슛! 아, 삼각형, 아 잠깐만, 삼각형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. 자 와가지고 다시 와가지고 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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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근데 야, 안 되는데요. <laughs> 이거 안 되는 거 맞겠지, 그치? 조금만 더 기다려보면서 완벽한 삼각형인데도 가만히 있는데도 안 되는 거 보면은 아, 이 시크릿은 없는 거 같다, 그치? 아, 이거 로스트랄리토스 요 친구로는 안 되는 거 같네. 근데 만약에 나중에 나오면은 이 친구들은 운석이 소환되는 게 아니라 왠지 바닷속으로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. 상어니까, 그치? 뭔가 좀 바다와 관련된 특성이 나올 것 같다. 자, 그리고 이어서 다섯 번째 30분 타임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에는 아무것도 안 나왔었는데 시크릿이 과연 다섯 번째는 어떨지. 와, 근데 캔디 라바카, 레인보우 라바카 미래를 못 버려가지고 쥐어짰습니다. 지금 여기 있는 친구들은 1 밀리언 <laughs> 라바카 친구들인데 원래 본계정에서 열심히 돈 벌고 있었거든요. 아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. 이거 캔디나 레인보우 꼭 뽑아야 돼. 드디어 캔디다. 드디어 캔디다. 갑니다 여러분들. 마지막 소환. 아마 이게 마지막 소환일 거예요. 1 밀리언 라바카. <laughs> 얼마나 간절하면 여기서 이러고 있어, 그치? 여기서 이게 모아지나요? 모아질까요? 오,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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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야, <laughs> 잠깐만. 야, 캔디. 오, 야, 캔디 위에서. 야, 이거 신박했어. 이거 신박했어. 이거 신박했기 때문에 오, 이거 느낌 있는데? 그치? 아까 레인보우 욕심을 버리자. 레인보우 욕심을 버리고 캔디로 가자. 캔디로. 나왔을 거야. 일단 여기서 캔디 아이템 뭐 살까요? 어, 이거 뭐야? 캔디 코일. 캔디 코일 뭐지? 오, 요런 식으로 캔디가 나오면서 오케이. 자, 그럼 이걸 신고 가보겠습니다. 자, 캔디 라바카? 아, 여기서 캔디 라바카? 아, 제가 여기 와가지고 캔디 라바카?
아니야.
아니 이건 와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요? 이제는 더 이상 바칠 라바카가 없네. 야, 근데 이거 점프 왜 이렇게 <laughs> 이거 점프 뭐예요? 야, 이거 캔디콜 이거 점프가 엄청나네. 와, 이거 대박인데. 이제는 더 이상 제물로 바칠 라바카가 없단 말이지. 어, 위에 있네? 어, 잠시만. 아, 근데 얘가 2.2 밀리언이어가지고 얘는 진짜 쓰면 안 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gasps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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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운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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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운석, 운석. 와, 캔디 1 million, 1 million. 운석, 운석, 제발, 제발, 드디어 떴다, 드디어. 와, 캔디 시크릿 드디어 떴는데. 와, 운석이 안 맞아요? 운석이 안 맞아요? 야, 이게 그냥 자연에서 나와버리네. 와, 대박. 드디어 캔디 시크릿 떴고요. 원래는 250K인데 캔디 묻어서 곱하기 4 돼가지고 1 밀리언 된 거구나. 아, <laughs> 근데 이상한데. 아, 이게 캔디를 얻으니까 레인보우가 떴었으면 욕심이죠. 어쨌든 성공. 그런데 말입니다. 여러분들 잘 보세요. 잘 보시면은 이제 제 로벅스가 없습니다. <laughs> 없어요. 그 말은 뭐다? 그 말은 지금 계속 라운드 6, 7, 8 돌렸는데 이 6, 7, 8 동안 하나도 시크릿이 안 떴다. 그랬더니 결과적으로 10,000 로벅스를 썼더니 5 시크릿 40 브레인갓이 떴거든요. 그 말은 뭐다? 브레인갓은 그냥 거의 뭐 한 라운드당 30분 동안 한 5마리씩은 뜬다. 그리고 시크릿 같은 경우에는 한 1시간 정도는 서버럭키 레벨을 해야지 한 마리 뜨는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도 한번 재밌게 brainrot 실험을 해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